유출된 우리 문화재 십육만 점이 넘습니다. 이 가운데 안견의 몽유도원도 등 국보급 회화 일곱 점이 디지털로 복원됐습니다. 생생하게 살아 움직이는 우리 명화의 특별한 감동 느껴보시죠. 김민경 기자입니다.
세종의 셋째 아들 안평대군이 꿈속에서 본 무릉도원을 화폭에 옮긴 안견의 몽유도원도. 현재 일본에 있는 이 작품이 디지털 기술로 되살아났습니다. 계곡물이 흐르고 풍광에 입체감을 줘 마치 꿈속을 함께 거니는 듯합니다. 김홍도의 소림모정도 등 해외로 유출된 우리 국보급 회화 일곱 점이 고해상도 사진과 컴퓨터 그래픽을 통해 디지털 명화로 태어났습니다.
숨어있는 스토리를 영상과 음악으로 공감하도록, 그러니까 작가의 의도를 그대로 느끼도록 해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죠.
시민들이 소액 기부 모금으로 디지털 사본을 샀고 전문가들의 재능 기부로 복원이 진행됐습니다. 해외로 유출된 우리 문화재는 십육만여 점으로 반환은 요원한 상황. 국내 전시가 성사돼도 사람이 몰려 여유로운 감상이 불가능한 상황이 안타까워 시작한 작업입니다.
작품을 알아야 저희가 갖고 오고 싶은 마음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이런 것들을 좀 저희가 알리고 하기 위해서.
디지털 기술로 귀향한 우리 옛 명화들에 대한 상설 전시도 조만간 추진될 전망입니다. KBS뉴스 김민경입니다.